밀 원금 팔십 남겨놓고 기름 원금 오십을 남겨놓은 것이죠. 밀하고 기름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밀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름인데 그것이 예수님이라고. 그러니까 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가져다 하나님께 드려. 이것이 청지기가 맡은 일이라고. 근데 이게 청지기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자를 받아내고 있다고. 네 행위를 가져와, 네 열심을 가져와 하고 이것이 옳은 일인 것처럼 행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 청지기 말씀 맡은 자에게 뭐라고 그래요? 네가 왜 행위의 값을 요구하고 있느냐? 그만두어라. 불의한 청지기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청지기가 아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았도다. 원금 외에는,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받지 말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그 일을 시행했던 것이죠.
네.
원금만 남겨놓는 거잖아요. 예수만. 그러니까 주인인 하나님이 네가 이를 옳게 했다라고 칭찬해 주는 거라. 이처럼 이렇게 말씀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문자를 깨뜨려야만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라고.